오늘 도쿄 10끼야? 어?
저희가 5개월 만에 또 일본을 왔어요.
아니 근데 일본에 온 건 좋은데 10끼를 어떻게 먹어? 맛있어요.
저번에 개카츠맨데?
야, 어떻게 이렇게 딱 스텝만 있니? 딱 스텝만 있어. 단 한 명도 팬이 없어. 어떻게?
일본 팬.
미나사마, 미나사마. 야, 야. 어저께 푹 쉬었니, 여기서?
돌아가요?
니들이 할명수를 하니까 일본 같은 데 와서 푹 쉬고 그런 거 하루. 맛있는 거 먹고. 얼마? 어?
저희가 5개월 만에 또 일본을 왔어요.
아니, 근데 일본에 온 건 좋은데 10개를 어떻게 먹어? 아우, 그래야 될 거 아니야.
이번에는 도쿄 10기랑 돈키호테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잡숴봐. 아, 진짜? 거기는 진짜 일본에 오면 꼭 들려야 되는 곳이니까. 오랜만에 어떻게 또 바뀌었는지 한번 가봅시다, 진짜. 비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 큰일 났네.
오늘 하루 종일 비 온대요. 저희 이제 도쿄 10끼 첫 끼 먹으러 갈 건데요. 150년 전통을 자랑하는 우동집이 있대요.
그래. 나 원래 라면을 더 좋아하긴 하는데.
우동 천하제일 결정전에서 3년 우승했고 <laughs> 면 넘버원 그랑프리에서 3년 연속 우승했대요.
와, 대박.
<laughs> 네.
진짜야? 유메인이 코미디언 데스라고 그랬어?
네. <laughs> 유명한 유튜브 데스라고 했어요.
유튜브와, 아니, 유튜브, 나는, 유튜브는 아닌데.
선배님, 저희가 오픈런 해놨어요. 번호 1번.
왜? 아, 여기가 저 150년 된 우동집이라는데 비가 와가지고. 가장 유명한 게 뭐예요?
여긴 냉우동이 유명한데 덴뿌라, 소쿠리 이게 유명하대요.
그만 먹읍시다. 이름이 뭐야, 이름이?
고다이메 하나야마 우동.
고다이네 하나야마 우동입니다. 예.
고다이메
고다이메 하나야마.
하나야마.
예, 야마도네요. 나는 보통 우동은 많이 안 먹는데 요새는 뭐 한국에도 워낙 냉우동 잘하는 데도 많아서 150년 된 데는 어떤 맛이냐 먹어봅시다. 인플루언서도 많이 먹어? 내가 사준 거 입고 왔구나. 그래. 잘했다.
안 피곤하세요?
아주 피곤하지. 인기가 없으니까 여기저기 다니면서.
무도론 때 보니까 인기가 아주 DJ 멋있었어요.
그거는 당연히 무도하니까. 그래?
네.
정준하 의외로 칭찬하더라. 분위기 확 살렸다고 처음에. 오, 야, 이게 뭐야. 야, 참깨 소스, 그다음에 찌유. 냉모밀 먹을 때 먹는 그 소스 맞아요. 냉우동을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굉장히 넓적면이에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면이 이래요, 면이. 찌유부터 한번. 우동이 다 거기서 거기 아닌가? 한번 먹어봐.
아, 그 희한한 맛이네. 그 면이 넓으니까 쫄깃쫄깃하면서도 그 기계로 뽑아서 먹는 그 면하고 느낌이 다른 것 같은데? 사람이 만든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뭐 레시피대로 막 딱딱딱 넣은 게 아니라 사람이 이렇게.
사람이 만든 느낌?
와, 맛이 기가 막히네. 역시 우동은 일본이네. 야, 아무리 한국에서 맛있어도 이런 맛이 안 나오는데. 잠깐만요, 한 번 더. 와사비도 반을 넣었는데 와사비가 코로 톡 쏘기 전까지 가네. 자, 한번 참깨. 아, 이거 하나 얼마야?
이렇게 세트는 2만 원이고 이 튀김 없으면 10,000원.
아, 정말 맛있네. 웬만하면 흠집 잡으려고 그랬는데 진짜 맛있네요. 참깨도 소스하고 이 면의 그 궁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 면을 잘 만들었네, 면을. 참깨 소스 이렇게 넣어가지고. 아, 이거 가족들이랑 꼭 와야 되겠네. 아, 맛있지? 이런 기술을 배우란 말이야, 이런 기술을. 야, 이건 진짜 맛있네. 야, 이건 튀김 튀김.
덴뿌라.
튀김은 그냥 튀김. 평범합니다, 이거. 아, 우동은 진짜 150점, 150점. 와.
근데 여기는 먹으려면 10시에 번호표를 뽑아서 11시에 오픈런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아. 근데 그 정도로 맛은 볼만하다. 우동에 대한 그 굉장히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다. 여기 진짜 합격입니다, 여러분. 절대 후회 안 할 것 같아요. 예. 긴자거리를 비 오는 데 걷기가, 예, 이런 기회가 없는데 좋네요. 우리나라도 어디 가도 이렇게 좋은 데가 많으니까 일본인지 한국인지 모를 정도로 여기는 종로 뒤에 걷는 것 같아, 그지? 여긴 청계천이네, 청계천. 여기 청계천이잖아. 여기는 남산 3호 터널 내려오는 입구 아니야, 여기. 한 끼 먹고 이렇게 걷고 하면 좋네.
배가 꺼지셨죠?
아니, 배는 그대로야.
저희 그래서 이 끼는 디저트류로 먹으러 가려고 하거든요.
좋아. 좀 멀다. <laughs>
다 왔다.
이 건물이야?
네.
다 왔네. 오늘 비 와서 그런가 사람이 별로 없네. 그지?
원래 여기 왔었을 때 저기가 줄 쭉 서 있어가지고.
진짜 내가 운이 좋아. 이래 투. 예, 니. 이곳이 저 그 말차 빙수로 되게 유명하다고 하는데 말차 빙수 많이 먹어봤는데, 예. 뭐 비슷하겠죠? 예. 이게 뭐야? 이게 이 푸딩.
네.
이게 말차 떡.
네.
오. 야, 확실히 이 디저트 쪽은 일본이 강해. 말차 푸딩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푸딩인데 되게 예뻐요. 냄새는 안 나요.
아, 이 말차가 조금만 향이 세도 뒷맛도 좀 쓴맛이 나거든요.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진짜 맛있네요. 이야, 푸딩에 좀 이렇게 느끼한 그런 맛들이 이 말차가 들어가니까 싹 가시는 느낌이에요. 상당히 맛있네요, 이건. 어르신들이나 약간 나이 좀 있는 분들이 저 같은 사람들이 좋아할 그런 맛이에요. 그런 맛. 진짜 좋아, 진짜. 와. 오. 오이시 데스, 오이시. 아. 들었는데 못 들은 척 하시는데요. 자, 이 떡, 이거 떡입니다, 이제. 떡은 우리나라의 떡처럼 쫄깃쫄깃하지 않고요. 약간 푸딩 느낌이고 약간 달아요. 떡보다는 푸딩이 더 입맛에 맞는 것 같아요. 오우, 이게 뭐야. 오우. 이걸 이거 좀 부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좀 부어서. 예, 어우, 비주얼이 진짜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히. 오, 이 디저트는 역시 일본이 기가 막힙니다. 예, 이게 팥 있는 쪽으로 해서 이렇게. 아, 이 말차에서 수박 맛이 나요. 수박, 수박. 이상하네. 왜 수박 맛이 나지? 그러니까 수박 느낌 먹는 수박에다가 말차를 넣어놓은 것 같아요.
수박 맛은 안 나는데.
수박 안에 보면은 잘 익어가지고 막 가루같이 된 부분 있잖아. 맨 가운데. 거기 퍼먹는 기분이야.
수박?
응, 수박.
수박은 모르겠어요.
아, 수박 맛 난다니까. 진짜 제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굉장히 잘 익은 수박의 그 안에를 먹는 그 시원한 단맛이 나요. 예. 이게 모찌네, 모찌, 모찌. 아, 푸딩 맛있어요. 여기 푸딩 맛있고, 말차 빙수 맛있고, 모찌는 맛있진 않아요. 예. 솔직히 이 빙수는 우리나라에서는 맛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먹어본 말차 빙수 중에 최고네요. 최고예요, 최고. 아, 잘 먹었다. 맛있다. 아, 좋은데? 일본 좋아. 아, 좋아. 꼭 긴자에 오시면 여기 와보세요. 예, 아주 좋아요. 이번에 먹는 거예요?
도쿄타워에 사진 찍을 수 있는 명소를 찾았는데 지금 이렇게 비가 잔뜩 와서
비가 와도 제작비 때문에 캔슬할 수 없는.
하루 만에 찍고 돌아가야 되는.
아, 이거 에펠탑? 어디 가, 저기 갔는데 왜 여기, 왜 일로 가?
여기가 프린스 파크 공원이에요.
아, 여기 이쁘다. 아, 저기서 이제 도쿄타워를 바라보면서 찍으려고?
어제 사람 너무 많아서 어떡하지? 막 선배님 알아보면 어떡하지? 막 이랬는데 <laughs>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진짜 어제 올 걸 그랬어.
하나, 둘, 셋. 조금 한 발 뒤로 가가지고.
네가 조금만 한 발 뒤로 가볼까?
한 발만 뒤로 가가지고 이거 약간 이렇게 손가락으로 툭 미는 것처럼 한번 찍어볼게요.
조금만 네가 한 발. 됐니?
됐습니다.
자, 점프하는 거 한번 찍어, 점프하는 거? 됐니?
한 번만 더 찍을게요.
아, 괜히 했다. 됐니? 야, 이게 뭐야. 아, 진짜 잘 나왔다, 그래도. <laughs> 웃기다, 웃기다.
저희 호텔 앞에 여기가 츠키지 시장이라고 수산시장으로 유명한 시장인데, 네, 원래는 여기가 사람들이 많은데,
정말. 비가 와서 그런 거 아니야, 지금?
네, 저희가 지금 가는 집이 한 4,000엔 정도 하거든요. 4만 원.
예? 4만 원이 간다고?
네.
그러면 여기 몇 명이에요, 총?
우리 8명이니까.
8명이니까 저 하나 가지고 둘이 나눠 먹어.
<laughs>
좀 어려우니까.
호카이 바냐라는 카이센동이 유명한 맛집이에요.
카이센동 맛있는데? 와, 진짜로 4만 원이네.
보면은
와, 6만 원짜리도 있어. 이제 여기 우니라고 써있고 5가지 색이에요. 그러니까 우니를 포함해서 5가지 그 생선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오.
예, 한번 시켜서 먹어보겠습니다. 예.
원래 여기 사람 진짜 많았거든요. <laughs> 근데 여기 네.
진짜야? 아니, 이렇게 판에 달려? 프린스파크도 사람 한 명도 없고요.
공원 선배님 진짜 타노스인가?
와, 카이센동이 나왔는데 이게 지금 42,000원이에요. 들어있기는 연어, 참치, 우니, 연어알인가? 계란하고. 계란으로 이제 입가심을 좀 하고. 오, 계란 맛있네요, 계란. 이제 회를 한번, 회가. 연어. 참치가 좀 이렇게 두껍네요, 두꺼워요. 참치가 다른 부위가 4점이 들어있는데 굉장히 도톰하니 두꺼워요. 우니는 그냥 먹는 건가? 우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싱싱하네요. 쓴맛이 없어요. 자, 이번엔 우니랑 알이랑 대게살이랑 섞어서. 간장을 안 쳐도 돼요. 숙성이 돼서 그런지 몰라도 생선에서 나는 어떤 비린내가 전혀 없어요. 맛있네. <laughs> 맛있어. 김에 싸먹으니까 훨씬 맛있고. 여러분, 죄송해요. 맛있어요. 진짜 너희들 감사하게 하고 생각하고 먹어. 어? 보기에는 좀 처음에 비싸다고 놀랐는데 맛을 보니까 그럴만하네요. 예.
이거 먹으면 이제 됐는데? 들어가자, 이제.
근데 여기는 야끼니쿠 호루이치라는 곳인데요.
여기가 유명한 곳이야?
시부야에 숨겨진 현지인 맛집인데 블로그 보고 오셔가지고 한국인들이 좀 많아요.
오.
파 우설이 유명해요.
우설을 먹어봤는데 별로 맛이 없던데, 나는.
이거는 1인분만 시켜서 나눠 먹어보고.
그래요. 그래요. 저 주문 좀 할까요? 예, 예. 파우설, 나 와규 3종 뭐든. 맥주 한 잔.
네, 맥주.
나마비루.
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한국 분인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요.
일본 분이에요.
아, 일본 분이에요? 대단하시네. 그럼 저 누군지 알아요?
네. 본 적 있어요.
아, 저 뭐 하는 사람인데요?
약간, TV에서 본 적이 있는데.
얼핏? 얼핏? 잘 알지 못하고? 알겠습니다. 한국말을 저 정도로 잘하시면 저를 알아야 되거든요. 많이 안타깝네요, 지금. 예.
고생하셨습니다. 오시느라고.
이게
파우솔이에요.
소혀?
네. 파 안 떨어지게 밀어내듯이 슬라이드해서 이렇게 올려줘요.
어떻게 하라는 거야?
쭉 당기면 돼요, 고기를. 쭉 당겨. <laughs> 제가 해드릴까요?
아무나 해, 뭐. 뭐 중요하니 그냥 아무나 하면 되지.
뒤집지 말라 그랬어.
우설은 이거랑 같이 먹으면 가여가지고.
아, 옛날에 한번 먹어봤는데 그렇게 입에 안 맞더라고. 그 이후로 안 먹었어요.
어때요?
맛있네. 근데 내가 좋아하는 맛은 아니에요. 약간 염통 맛은 난 질긴질긴한데 좋아하는 맛은 아니에요. 예, 먹을만 해요.
와규 3종 모둠.
좋아, 좋아. 이 갈비살이 어찌 갈비살. 와사비 찍었어요, 와사비.
와사비 조금.
맛있다, 이거. 고소하면서도 갈비살 느낌이 나네요. 솔직히 말씀드려도 돼요? 고기 맛은 뭐 좋은데, 육질도 좋고 다 좋은데, 너무 연해.
이거는 오늘의 살코기. 소 팔이라고 했어요.
팔뚝소? 팔뚝소.
오늘의 살코기.
어우, 쫄깃쫄깃하네, 이게.
어머, 얘가 이사님을 잡고 있네.
예. 야, 주인공 여기야.
주호가 고생하는 분을 알아봤.
야.
<laughs> 고생하는 분을 알아봤어.
야끼니쿠 이곳은 배를 채우려고 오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고기도 너무 얇고요. 구우려면 한 분이 붙어야 돼요. 이렇게. 간단하게 맥주 한잔 하면서 소고기 먹기에는 안성맞춤이다. 나는 삼겹살이 나은 것 같아.
우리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오는 날이 마지막이야? 저 할명수 가족들하고 맥주 한잔 하는 거예요?
아쉬우니까.
와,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구할 수 없어.
거품이 이렇게 올라오는 스타일인가 봐요.
오, 소리는 기가 막히네.
우와!
우와.
여기도 부어주세요.
아, 얘가 맛있는 건 알아가지고. 맛을 한번, 자, 건배.
그럼 저 이거 주세요.
자, 건배 한번.
건배. 건배.
몇 분만 들어.
야, 이게 아까 거기서 먹은 그 맛이 다 똑같다, 야. 이거는 그거 아니야?
초코 모나카요.
난 초코 아이스크림은 또 안 좋아해요. 초콜릿은 좋아하는데.
맛있더라고요. 드셔.
그래?
바삭해.
이거 맛있네. 싸구려 아이스크림 같지가 않아요. 좀 고급지네요, 고급져.
식감이 너무 좋아요.
초콜릿 층이 있거든요? 초콜릿의 달달함과 그런 게 느껴지고 또 하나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이 안에 뭐가 또 초콜릿 말고 이 안에 노란 거 뭐야?
부스러기.
붙은 거예요.
아, 맞네. 자이언트 콘이네, 자이언트 콘?
응.
그러니까 이제 옥수수가 큰 거야?
네.
크네. 우와, 이거 봐. 아, 근데 이거 치아가, 이거 심다가 옥수수 나가겠네요.
약간 와사비 맛 나지 않아요?
머스타드 와사비.
머스타드 마요네즈.
그러니까 머스타드 마요네즈 와사비 있어.
와사비 없대.
매운데 뭘. 와사비 있다니까 먹어봐. 혓바닥으로 먼저 대봐.
아, 하긴 있는데?
없다고?
아, 있다고요.
있어. 그럼 얘가 잘못한 거야, 윤정이가.
근데 여기 와사비 안 써있어.
일본말로 써놨겠지.
이거 진짜 신기한데.
이거 뭐야? 아이스 고구마 마탕? 이야, 잘 만들었어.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마탕의 식감이 다 살아있고 시원한 맛도 있어서 여름에 어울리는 것 같아.
저희가 이렇게 맨날 맛있는 거 이렇게 알려드리니까 좋죠?
좋아. 니네끼리 한잔해 가서.
저희 6층.
난 잘래 그냥.
주무세요. 여기서 먹다가 갈게요. 우리
오늘의 하이라이트.
뭐야, 또 있어?
내일 6기 소금빵 8시에 오픈런이거든요. 누가 갈지 가위가위보 해가지고.
내가 갈 수 없잖아.
선배님 지시면 선배님 가시면.
저기 가야지, 지성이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축하해.
축하해.
대신 가실 마음은 없으시죠?
전혀 없어. 내가 쳤으면 내가 갔지.
소금빵 그 먹기 힘든 데래요.
소금빵이 거기서 거기지. 무슨 소금빵이 뭐 맛있어 봐야지. 우리나라에 소금빵 잘하는 데가 우리나라 100군데도 넘어. 내가 여기저기 다 먹어봤는데
소금빵 처음 만든 맛.
여기가 맛있겠네요. 아, 진짜 처음 만든 곳이야?
처음 만든 거. 시오빵이에요. 시오가 그 일본말로 소금.
공소시효 아니고?
그냥 주무세요 이제.
맛이 간 것 같은데.
안녕히 주무세요.
그래, 들어가.
선배님 어저께 가위가위보 해가지고 진 사람이 빵 사오기로 했었잖아요.
소금빵, 소금빵.
화선 작가님 아침 8시에 가가지고 팡메종 사왔거든요.
자기 할 일 했네. 여기가 소금빵이 시초예요?
이건 멜론 시오빵, 이거는 그냥 시오빵.
이거 진짜 영광인데요. 예. 사실 저는 압구정동에서 파는 게 가장 맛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일본의 시오, 예, 원조 소금빵입니다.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따뜻하죠?
그냥, 이야, 맛은 있는데 한국에서 먹는 맛이랑 거의 비슷해. 이게 훨씬 낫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어. 아니야, 굉장히 촉촉하고 진짜 맛있는데 어떤 게 원조인지 잘 모를 정도로 맛이 비슷해.
그래도 하나 다 순삭하겠네요, 지금.
이 멜론이죠. 멜론 소금빵은 처음 먹어보는 거죠. 멜론 스프레드가 위에 뿌려져 있어가지고 단맛하고 소금빵하고 있는데 이거는 소금빵도 아니고 단맛도 아니고 특색이 있는데 이건 소금빵이라고 하긴 뭐하지.
뭐 특색이 있지 않아요, 그래도?
단맛도 짠맛만큼 나오기 때문에 되레 오리지널 이 소금빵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지극히 개인적인 제 생각입니다. 여기 온 김에 먹어볼 만은 하지만 오리지널 소금빵을 먹기 위해서 표를 끊어서 여기까지 올 필요는 없다. 우리나라에 파는 소금빵이 거의 비슷하다. 구태여 이것 때문에 여기 올 필요는 없다. 걸어가는 거야?
네.
아, 오늘은 비가 안 오니까 좋다. 아, 근데 진짜 좀
오늘 날씨 맑아요.
약간 덥다. 그지, 이제 슬슬. 아, 야, 날씨 좋으니까 진짜, 진짜 많이 나오셨네. 여기가 어시장 있는 데인가?
네. 선배님, 저희가 오늘 여기서 타마고 꼬치를 먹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줄이 여기서부터 서 있는 거예요.
아, 저 꼬치 먹으려고?
네.
계란 꼬치?
선배님도 줄 서서 기다려봐요.
저기 뭐 맛있나? 계란 꼬치가 뭐 얼마나 맛있길래 미리 사두면 안 됐니?
기다리는 것도 맛이죠.
이게 금방금방 주네. 니. 아, 또.
맞아.
자, 이거 샀거든요? 이거 그냥 계란인데 이거 하나에 2,000원이거든요? 맛있다. 맛있네요.
맛있어요?
맛있네. 달아요, 되게 달어. 너 먹어봤니?
저 안 먹어봤어요.
먹어봐. 아야.
아. 15분 기다린다 하자.
15분 기다려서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진짜요?
집에서도 쉽게 만들어서 먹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먹을만하다. 또 걸어가요? 얼마나 걸어가야 되죠?
지금 한 9분 가시면 돼요.
이게 뭐예요?
빤스요.
팬티가 왜 있어요?
빤스만 가져왔거든요. 남의 팬티를 왜 그래?
아니, 짐이 너무 단촐하시네요. 저희 벌써 7끼나 먹었고 이제 8끼는 일본 오면 꼭 먹어야 되는 게 있잖아요.
네. 뭐예요? 돈가스?
돈까스.
나는 남산 돈가스가 좋은데. 가봅시다.
근데 지금 저희가 가는 데는 약간 돈까스를 오마카세처럼 즐길 수 있거든요.
진짜로?
네.
와.
메뉴판 보세요. 여기는 일본어인데 짜라란.
오. 이 정도로 한국 분들이 많이 오시는 거야. 특별 돈가스 3종 코스 정식으로 먹겠습니다. 와, 35,000원이네요. 그죠?
이사님도?
이사님 싼 거. 싼 거 먹을게요. 2종.
아니,
2종 먹죠. 싼 걸로.
우리는 뭐 먹을까?
失礼いたします。
돈가스 시키면 나오는 양배추 샐러드죠. 작은 곳에다가 이렇게 소스를 담아준, 이거 이렇게 푸는 거 맞죠? 이렇게, 이렇게. 일단 한번 양배추 샐러드 한번. 이게 맛이 독특하네요. 맛이 독특해요.
大丈夫です。
아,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참깨보다는 좀 이렇게 단맛이 없어요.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차라리 단맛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失礼いたします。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3秒。
이게 이제 뒷다리살인데 여기 보면 약간 기름기가 좀 있죠. 이렇게 한번 찍어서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뒷다리살이라고 해가지고 뭐 질기고 이런 거 부드러운데요? 와사비 좀 넣었고. 맛있어요.
次がリブロインでございます。
이거 어떤 부위예요? 아, 돼지의 갈비 안에 있는 살 맛을 보겠습니다. 방금 전에 먹었던 거랑 느낌이 달라요. 이 안에 보시면 이렇게 3등분 돼 있죠? 기름진 맛도 있고 각자 맛이 좀 달라요. 이건 식감이 되게 좋아요. 돼지의 부위별로 나오는 오마카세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안심입니다. 안심.
안심은 소금이나
안심은 진짜 맛있네요. 예. 어딘가 모르게 굉장히 부드럽고 느끼한 게 덜한 것 같아요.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이거는. 예. 이것도 역시 이것도 역시나 이게 여기는 전반적으로 단맛이 없어요. 재료 고유의 본연의 맛을 느낄 수가 있고 확실히 맛은 있어요. 근데 35,000원은 글쎄 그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맛있다. 합격입니다, 여기. 아.
어가 나오기 시작했어.
걷지 마요.
벗지 마세요.
대만.
이거 저번에 규카츠배인데? 규카츠배. 선생님, 국기는 튀김 산도인데요.
튀김산도 디저트예요?
네. 빵을 겉에 튀겨가지고 안엔 촉촉하고 겉은 바삭한, 그리고 가운데는 아이스크림이랑 크림으로 채운 거예요.
맛있겠네. 와, 저 혹시 줄 서 있는 거 아니야?
여기예요, 여기. 저기 지금 줄 쫙 서 있...
아, 어떻게?
저희가 지금 여기 수빈 작가님 맨 앞에 서 있어요.
고래, 딸기 한번 먹자, 그러면.
네, 딸기나 드세요.
고래 구다사이. 있지. 이게 파르페는 아니에요, 그죠?
네. 튀김 산도. 식빵 가운데를 파서 아이스크림이랑 과일을 넣은 거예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는데?
그래요?
안에 크림이 그냥 생크림 같아요, 생크림. 단맛이 없는 생크림, 그냥. 빵이 맛있다.
그쵸?
아이스크림도 그렇고, 위에 있는 과일, 그리고 이 빵 크림까지 달지 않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예. 꼭 한번 드셔보세요. 예. 이건 강추. 강추, 강추. 자, 이제 동경의 마지막 10끼.
여기는 몬자야끼 고보레아라는 곳이고요. 미슐랭 가이드에 소개된 적이 있을 정도로 유명한 곳이래요.
진짜? 와.
해산물 몬자야끼가 제일 인기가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명란떡도 맛있다고 하거든요.
명란떡이요.
명란떡?
예, 몬자야끼. 맥주 한 잔. 자, 마지막 끼.
오늘은 날이
경호 안 먹어?
이 맥주 맛있어.
아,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다. 야, 이거야, 이거야. 경호 이거야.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은데?
달게.
아, 이거를 이제 양배추를 잘게, 야, 하이. 이건 뭐야? 그냥, 이건 뭐야? 아, 다신물? 아, 다신물 육수에 치즈하고 명란.
얇게.
예? 된 거예요?
大丈夫です。
大丈夫です。大丈夫ですか? 아. 오, はい. 자, 이게 특별한 거 안 들어간다. 오, 야, 이 명란 맛이 확 나네요. 양배추의 고소한 맛하고 명란의 그 짭짤한 맛이 잘 섞여져서 맛있네. 이게 밀가루나 전분이 없어서 빈대떡이나 이런 것처럼 이렇게 뭉쳐지지 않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이게 계속 이제 있다 보면 늘어붙으니까 그 늘어붙은 거를 긁어먹는 맛이 있나 봐요. 맛있다.
하나 먹어보는 거는?
그럼 맥주에다가 하나 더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맛있다. 진짜 맛있네요. 진짜 맛있어. おいしいおいしい.
우리 10끼 다 먹었어요.
아유.
어떻게 10끼를?
아, 잘 먹었다.
까지 끼니를 먹었잖아요. 딱 하나만 더 먹고 가야 된다고 하면 하나 뭐 드시겠어요?
회덮밥.
아,
카이센도 좋았어. 이 회 퀄리티가 굉장히 좋았어. 카이센도. 왜 많은 분들이 도쿄에 오시는지 알겠어요.
저희 이제 해외 촬영 다음에 어디 갈까요?
다음에 이제 뭐 좀 멀리 가야지.
근데 우리 가는 데 있잖아요.
마카오?
그때도 10끼까지는 가능.
해야지. 마카오도 음식의 천국 아니야, 거기. 세계 각국의 음식이 다 있으니까. 마카오 10끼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돈키호테 가면 눈 뒤집어지는데 막 역시 쇼핑이 재밌어. 아, 좋다. 오! 오, 시원해. 이렇게. 네. 미쳤다, 미쳤어, 이거. 와, 대박이. 향 진짜 좋아. 나 근데 이거 엉덩이 안 씻었는데. 감사합니다. 구독하란 말이야. 감사합니다. 뭐해 지금? 구독해!